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지금도 살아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의 능력으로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의 이십사 시가 말씀의 흐름 속에서 완전 믿음을 회복하는 영원한 미래의 작품이 되게 하소서. 나의 과거, 나의 현재, 나의 미래가 완벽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발견하고 체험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방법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말과 행동의 절대 수준, 기준, 표준이 되게 하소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능력 되시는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모두를 살리는 힘을 이십사 시 공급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오늘 속에 이미 성취되고 있음을 확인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모든 현장 속에서 처음 행복으로 누리며 아무도 가지 못하는 지금 이 현장이 나의 선교지임이 이십사 시 누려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응답을 넘어서 어렵고 힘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비하신 축복의 기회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영원하지 않는 세상의 것에 속지 않고 복음을 몰라 죽어가는 영혼들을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으로 보게 하셔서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오늘이 하나님이 가장 필요로 하시는 전도자의 영원한 작품으로 남는 최고의 오늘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